용인푸르지오원클러스터, 이름에서도 느껴지시죠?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단의 이름을 따와서 반세권에 입주하는 첫 번째 아파트임을 강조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그럼 이름만 빌려온 건지 아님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살펴보시고 판단하시죠. 용인시 처인구 내 반도체 산업단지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이동읍의 삼성전자, 원삼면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서면 반도체 메가클러스터가 조성됩니다. 산업단지가 생기면서 신도시가 조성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도시는 성남 판교, 화성 동탄, 수원 영통 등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일자리가 많아지고 주거도시가 함께 성장해 갔습니다. 그럼 삼 년 뒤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푸르지오의 가치는 얼마나 향상하게 될까요? 앞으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들을 모아봤는데요. 포천 세종고속도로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이십사 년 말 일 구간 개통을 앞두고 있고요. 이십오 년에 이 구간 개통을 목표로 마무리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용인 처인구를 관통하는 도로인 만큼 최대의 수혜 지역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진입로 인근 지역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푸르지오에서 가까운 곳은 동용인 아이씨인데요. 용인시는 이천이십팔 년 말까지 동용인 아이씨를 신설하겠다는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남동에는 푸르지오 이외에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사천오백 세대가 공급 예정입니다. 그러면 남동에 벌써 팔천여 세대의 주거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덩치가 아주 커집니다. 김량장동과 역북동 못지않은 도심 상권이 형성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지도 오십칠 호선 노선이 확장됩니다. 판교, 분당, 광주, 모현, 남동역, 마평동까지 이어지는 고속화도로인데요. 판교까지 더욱 가까워지겠죠. 이동읍 반도체 국가산단이 이십오 년에 첫 삽을 뜨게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한 이 기반시설 확충도 더욱 빨라지게 될 텐데요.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이십오 년 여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강선 연장 사업이 채택되기 위해서 용인시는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 사업은 판교, 광주, 에버랜드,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를 지나 이동읍 반도체 국가산단을 잇는 철도망입니다. 주변 주거지를 직주 근접 도시로 만들어줄 중요한 노선이죠.
이렇게 반도체 국가산단을 위한 기반시설 구축 사업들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될 것 같습니다. 남동은 꿈틀꿈틀 날개를 펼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에 대해 좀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